십오 미 가자미입니다. 이제 가자미 철이 돌아왔는데요. 한 상자에 열다섯 마리씩 들어가고 있습니다. 사이즈는 삼십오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. 싱싱하고 맛이 좋은 가자미입니다. 가자미가요, 어, 튀겨 먹으면 맛있습니다. 그리고 날씨가 추워서인지 통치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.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는 이십미 통치고요. 다섯 마리, 열 마리, 스무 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사이즈는 사십에서 사십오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이십미 통치라 할 수 있습니다. 통치가 맛있습니다. 박대철이 돌아왔습니다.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는 삼십 미 박대고요. 어, 박대가요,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. 박대는, 어, 구워 먹거나 튀겨 먹어도 정말 맛, 맛있습니다. 살짝 말려가지고 박대를 드시잖아요. 정말 맛있습니다. 소금간 해가지고 말리는 거 아시죠? 그리고 바라박대 막 드시기 좋고요. 부담, 가격 부담 없이 드시기 좋은 거. 그리고 양이 많기 때문에 양 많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, 사이즈는 삼십 미보다 좀 더 작지만 양 많고 가성비 대비로 생각하신다면 바라박대로 인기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박대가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.